마지막 날이고, 오전에 보드를 타려고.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마음이 신선신중다 해요. 정상 출근을 해야 하니까요. 이제 보드 가방은 엄청 금방 쌀수 있어요. 매번 싸다 보니까 쌀게 정해져 있잖아요. 배터리 저는 보드타는 날에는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화장을 잘은우왜냐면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묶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사뜨린거 없겠지? 응. 저는 최강아한번 가지고 가야겠다. 커빙? 오늘 커빙 잘탈수 있겠지? 저번에 친한 사람한테 배우다가 너무 막 못한다고 뭐라고 해가지고 때려치려고 그랬거든요. 오늘은 좀저 혼자 연습을 해봐야겠어요. 취야? 맨날 내가 먼저 운전했는데 맨날 업거가 있으니까 맨날 업고가 해야지 금면이마 <laughs> 7시 휴게소 도착 여기는 여주 휴게소고 커피를 먹을게요 그린 티라떼하시는님 아침은 그린 티라떼지 짠짠. <목소리가> 어... 영웅이. 스케어가. 지키어가... 8시 반 스케어 하우스 도착. 거슬가게요아진아 오늘 춥다. 영하 몇 도야 오늘? 영화 6도. 영하 6도? 지금 에스컬레이터타고있다 이거 걸음이 너무 빨라. 인스타 360. 오늘 잘할 수 있지? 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we'll get dark, I'll be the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dip for the If you'll be a shooting star, I'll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살짝 잘다 이제 해 슬로우 마션 해줄게. 아, 로 마션! 쇠쇠 <목소리> 근데? 잘 되지, 새거 보다 새거 보다 잘 되지 해가요. 오늘 사람이 많았던 편인가? 괜찮았지. 응. 날씨도 딱 좋고 슬로프도 좋았고 응. 연습도 잘 됐어요. 오늘은 오빠랑 안 싸웠어요 연습하다가. 어쩌다 보니 여주에 왔어요. 오는 길에 라면집을 찾아봤는데 여주에 라면집이 마침 있는 거예요. 4시 43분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오늘 일을 하고 왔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오늘 보드 데크를 한번 보러 갈까 해요 어떤 거볼 거냐면 도넥 데크라고 완전 잘 타시는 고수분들이 많이 타시더라고요 S 게임 스노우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기 도 데크 종류가 뭐가 있는지 미리 좀 보고 가려고요. 아, 뭐, 없는데? 이, 이거, 이거 뭐라는 거야? 이, 이거? 이미지. 5 0원에 그, 하나. 아니, 볼 수가 없다니까. 커스텀이라니까. 자꾸 몇 번을. 그 다음, 랭고, 그거랑. 162에 50kg 정도, 240. 네, 데크 모델은 웨이브니, 박초이가 데크 그리고, 데크 사이즈는 150이시고요. 네. 플렉싱은, 스무 저기, 뭐. 그 소프트하고 노멀 고민하시다가 네. 허리 사이즈는 이 h i 6 4 0 추천드린 거고요. c 리고 레디우스는 추천해 드린 게 제가 추천해 드린 게 7.7이 n c 스 i c k e n c h i c 최소 4 4 h 나 c k 디자인 보시 c 되고요. 상판 디 c 인 플라밍고. 네. 그다음에 베이스 디자인은 동일하게 작은 글씨로 h i 알파인 베이스에 글자 색상, 로고 색상만 핑크로. h i c k e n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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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데크 종류도 너무 많고, 막 반겨 레디 뭐 너무 커스텀하는 선택하는 게 너무 많아요. 저는 길이만 선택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허리 사이즈랑 강도랑 무슨 스탠스랑 뭐가 있었냐또요 플라밍고 플라밍고 디자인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데크는 노말 요 정도. 요 정도 알수 있겠네요. 잘산거 맞겠지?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 나는 내 실력에 저걸 사도 되나. 근데 오빠는 뭘 느꼈는데?